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어디냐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어딜까? 일본 가고시마라는 곳에 왔습니다. 제가 원래 하는 본업이 있어요. 일주일 정도 시간이 나서 힐링하러 왔습니다. 한국 지금 너무 춥잖아요. 따뜻하더라고요. 지금 한 15도? 단풍이 들었어. 지금 가을 날씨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힐링하려고요. 비행기도 어제 끊었어요. 여기는 온천 호텔에 왔습니다. 나 너무 대책 없이 온 것 같아. 호텔 구경 좀 하다가 한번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근처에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장을 봐왔어. 이따가 온천하고 맥주 마시려고. 아! 푸딩도 샀는데 숟가락 안 갖고 왔다. 뭐 마시자. 그리고 과자도 샀고, 그리고 육포도 샀고, 그리고 치즈도 샀고, 그리고 견과류도 샀지롱. 유황 냄새 대박. 풍경 보세요. 진짜 좋다. 숙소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 온천에 가지 않아도 이렇게 실내 욕실이 잘 돼 있어서 여기서 반신욕 해도 될 것 같고요. 게임기 오락기도 있고 별게 다 있네. 오, 마사지도 있다. 유카타 이렇게 입는 건지 모르겠어요. 온천하고 올게요. 게임들 100엔밖에 안 해요. 당첨되게 해주려고 좀 저렴하게 한 건가? 한번 해봐야겠다. 아! 식사 시간 돼가지고 저녁 석식 뷔페 먹으러 가보려고. 밥 시간 아니라고 쫓겨나가지고. 여기 대박인데? 스테이크도 주고 야키토리도 주고 게도 있고 뭐 다 있어요. 거의 호텔 뷔페야, 호텔 뷔페.
진짜 맛있었다. 1인 한 7, 8만 원 정도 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만족스러운데? 일단은 좀 쉬겠습니다. 여러분, 아침입니다. 어제 진짜 너무 피곤했나 봐요. 완전 완전 골아떨어졌어. 진짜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지금 조식 시간인데 조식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숙소 체크아웃하고 짐 맡기고 지금 옆에 시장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요. 조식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 원래 평소에 아침 먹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여행만 오면 조식을 먹게 되죠? 이상하단 말이야. 룰루랄라 룰루랄라. 그냥 먹을 것도 파는 것 같다. 계란도 있고 구황작물도 있고 찐 옥수수 하나랑 계란이랑 샀어요. 우리나라 옥수수랑 여기 옥수수는 어떻게 차이가 날까 궁금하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엄청 커요. 아, 냄새 너무 좋아. 너무 달아, 너무 맛있어. 근데 이런 거 먹을 때 나는 깨끗하게 못 먹겠어. 이에 자꾸 껴요. 이번에는 계란. 한 번에 벗겨졌어. 이렇게. 나 지금 부화했어, 부화 거의. 여기다가 소금을 막 뿌리는 거야. 핫도그에 설탕 뿌리는 것처럼. 이 작게 이렇게 족욕할 수 있는 데도 있어요. 미남이시네. 이게 뭐야? 약간 지출을 줄여야 될 때 배고플 때 쇼핑하면 안 되고 배부르게 먹고 쇼핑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과한 지출을 줄일 수가 있대요. 이제 날씨가 개고 있다.
米田コーヒー店鹿児島店の本店でお待ちしております。
크리스마스 느낌이 가득한 가고시마 시내. 체크인 시간이 아니라서 짐 맡기고 디저트를 먹으러 와봤다. 적당한 온도의 녹차. 식기 전에 바로 마셔야지. 따뜻하고 기분이 좋아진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꼬치가 두 개씩 꽂혀 있어요. 이게 원래 그냥 그 모찌보다 엄청 부드럽게 만든 거래요. 그래서 보들보들 이런 느낌. 다 꼬치 같다.
뭐 단무지 같은 것도 주셨어. 단무지 맞나? View가 너무 좋다. 날씨 좋을 때 왔으면은 사쿠라지마 화산이 제대로 보인대요. 근데 지금 가게에 나밖에 없어. 생간엔 안 가고 모찌 먹으러 온 사람은 나밖에 없어. 내가 정원에 관심이 없나 봐. 체크인하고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숙소, 일본 숙소치고는 굉장히 넓어요. 일단 여기까지 걸어오느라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이거 아까 상점 아케이드에서 아울렛 뭐 팔길래 샀거든요. 뭔가 할머니 같기도 하고 내 얼굴 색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가고시마도 날씨는 춥진 않지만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가득해요. 여기 보이는 백화점이 1751년도에 만들어진 거래요. 가고시마는 화산지형이라서 전차를 뚫기 어려워 지상전차가 도시교통의 주역이 되었다고 해요. 지금 먹으러 갈 음식은 샤브샤브. 가고시마가 흑돼지로 되게 유명하대요. 일본 샤브샤브는 어떤 느낌일까? 오, 일단 외관은 엄청 고풍스럽다. 근데 나 이런 데 가도 되는 거야? 원래 샤브샤브 먹으려고 왔는데요. 메뉴판을 보니까 갑자기 스키야키가 더 땡겨가지고 스키야키로 주문을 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 맥주 뭔가 갖다 주셨음. 오, 뭔가 돈코츠라 하셨거든요. 돼지조림 같은 거? 그리고 샐러드. 일본은 불교 영향 때문에 소랑 말고기를 많이 안 먹었대요. 그래서 그때 이제 숨어서 먹던 고기란 뜻으로 농기구를 데워가지고 위에 고기를 구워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숨어 먹던 고기, 그거를 스키야키라고 한다고 합니다. 맛있겠다. 일단 색깔은 좋아요. 이렇게 계란 찍어 먹는 소스도 주시고 이거를 찍어 먹으면 돼요. 이렇게 밥도 완전 고봉밥으로 주시고 뭔가 반찬, 그리고 이거는 흑돼지 스프라고 합니다. 이걸 내가 다 먹을 수 있을까? 당연히 먹지. 야, 고기가 왜 이렇게 부드럽지? 거의 입에 넣으면 녹아요, 지금.
와, 다 먹었더니 푸딩이랑 티도 주셨어요. 미니 푸딩. 다 먹고 나왔는데 왜 이렇게 양이 없지? 생각 no no. 우동, 흑돼지 스프, 밥도 완전 고봉밥으로 주거든요. 다 먹고 나면 진짜 배 터져. 완전 배 빵빵해 지금. 엄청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처 구경도 하고 그러고 숙소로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안녕. 오늘은 가고시마 시내 이틀째입니다. 지금 옆에 야마가타야 백화점이라는 데가 있어요. 1751년도에 만들어진 백화점이라고 하거든요. 대박이죠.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여기서 명물인 특이한 야키소바가 있대요. 그래서 그거 먹어보고 오늘은 화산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黄色い線の内側にお乗りください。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나저나 제가 어제 특이한 술을 마셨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 제가 이따가 숙소 가서 리뷰해드릴게요. 뭐야? 이거 줄이야?
나가사키 스타일의 짬뽕 볶음면인데 얼마나 스테디이고 인기가 많은지 편의점 음식 콜라보까지 되었었다고 하더라고요.
와, 지금 볶음면이랑 이렇게 빙수랑 같이 나왔어요. 안에 이렇게 튀김면이 있다? 이렇게 튀김면이 있어요. 집는데 막 소리가 나. 막 바삭바삭해. 응? 라면 땅이다. 식초를 이렇게 세 번, 제 일본인 리뷰를 봤거든요. 이렇게. 맛있는데? 식감이 좀 특이한데 맛있어요. 빙수가 녹을까봐 엄청 빨리 먹었어요. 제가 이미 얼굴이 조금 이상해졌어요.
맛있는데? 얼굴을 부시기 미안하지만 맛있어. 고소하고 달달해. 와, 저 봐봐요, 여러분. 저 페리 타러 가고 있는데 저기 저렇게 분출구에서 뭔가 연기가 나오네. 페리가 생각보다 엄청 큰데? 대박이에요. 풍경 장난 아님? 오페라 하우스 같아, 이거는. 안에 이렇게 자판기도 있고 4층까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앉아서 보면서 갈 수도 있고, 이제 안에 내려가면은 아씨, 나 이런 거 못 참는데 하나 먹을까요? 지금 페리 타고 가고 있는데요. 막 부왕 하면서 안 가고 천천히 가네. 맞습니다. 근데 전망대 치고 엄청 높지는 않은 것 같아. 근데 지금 실제로 활동하고 있는 활화산이 이렇게 앞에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세계에서 가장 큰 무라고 합니다. 완전 동그래. 키세스 초콜릿 같기도 해, 이렇게 보면. 커피 한 잔 뽑아서 족욕하러 가는 중. 근데 물이 그렇게 안 뜨거운 것 같아. 뜨거우면 하려고 그랬는데. view가 대박이네. 이런 view 보면서 족욕할 수 있는 게 공짜예요, 공짜. 아까 보니까 수건 같은 거는 구입을 해서 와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집에서 가져왔지롱. 물이 진짜 뜨거워요. 그냥 온도가 아니고 거의 한국 목욕탕 수준. 진짜 너무 좋다. 물 엄청 뜨거워. 대박. 족욕하고 있으니까 배고프다. 이따 뭐 먹으러 가지? 아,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일본 올 때마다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짜잔, 집에서 수건 가져왔지롱. 약간 까만색 물 들었죠? 집 수건 인증. 아, 진짜 너무 좋았다. 여기 온천물 진짜 장난 아니에요. 바로 화산 밑에라서 그런가 물이 진짜 뜨거워. 이제 페리 타러 슬슬 걸어가 볼래요. 걸어가면서 편의점도 들러야지. 아, 배고파. 아까 이거 산 거 먹어보려고. 이게 얼마나 작냐면요. 500엔 동전만 해. 아, 동전보다 조금 커요. 진짜 조그맣죠. 아, 귀여워. 이거 봐.
배고파가지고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일본 와가지고 라면 한 번도 안 먹었어요. 그래서 라면을 먹으러 가볼 겁니다. 저 이거 특제 라면 먹으려고요. 라면이 나왔습니다. 이게 가고시마 규슈 지방의 특산 된장으로 만든 라면이래요. 신난다. 야들야. 진짜 너무 맛있어요. 국물도 나름 걸쭉하고 면발도 뭔가 쫄깃쫄깃해요. 어느 정도 두께감도 있고 씹을 때도 맛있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혼자 와서 식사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한국말 하니까 옆에 사람이 계속 쳐다봤어. 그래서 가게에서 말을 안 했어요. 아무튼 배가 진짜 든든하네요. 항상 이런 데 오면은 가라아게랑 막 사이드 메뉴 시키고 싶은데 라멘 국물이 너무 맛있으니까 다 먹어버린단 말이에요.